왜요? 마음에 안 들어요?
아니요. 생각보다 집이 좋아서 놀랐어요. 솔직히 단칸방도 각오했는데.
난 또 싫다고 할까 봐 걱정했네. 아, 근데 왜 그래요? 쉴 새 없이 쫑알대더니 말수도 없어지고.
큰 사장님 생각나서요.
우리 형이요?
투자 받았다곤 해도 대우 빚 갚는데 고스란히 들어갔잖아요. 가을 신상 만들려면 돈 필요할 텐데. 근데 우리 집어들하고 돈까지 마련해 주시고. 너무 마음이 무거워요. 죄송하고요.
아줌마.
늘 엄마가 우리한테 해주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이제야 부모 마음이 어떻다는 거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어려서 아버님 어머님 돌아가셔서 형님하고 형수님이 키워주셨다고 했죠.
나한텐 두 분이 부모님이나 마찬가지예요. 아마 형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었겠죠. 나한텐 평생 잊을 수 없는 장면이 있어요. 공장에 불이 나서 하루아침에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쫄딱 망했는데, 근데
형아, 정말 맛있다. 우리 이제 매일매일 짜장면만 먹고 살자. 어?
아저씨 주방에 가면 몰래 달아나. 멀리 멀리 가서 숨어 있어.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짜장면 사달라고 조르니까 돈 대신 매를 맞으면서 나한테 그걸 사줬어요. 그게 우리 형이에요. 아무리 힘든 일이 닥쳐도 그때 나한테 짜장면을 먹이던 형을 생각하면 주저앉을 수 없어요. 우리 엄마는 세상을 살면서 듣지 못하는 형에게 힘이 돼주라고 나를 낳으셨다고 하지만 정작 힘이 돼준 건 우리 형이에요.
나 정말 열심히 잘할게요. 형님하고 형수님 실망 안 하시게.
지금 이 마음만 변치 않으면 이대로 충분해요.
나 너 좋아해. 언제부턴진 잘 모르겠지만 네가 여자로 보여. 우리 이제 더 이상 거짓말하지 말고 서로한테 솔직해지자. 너도 나한테 아무런 감정 없다고 말 못하잖아. 아니야? 아니면 아니라고 말해봐. 네 속마음 솔직하게 말해보라고.
너한테 아무 감정 없었다면 거짓말일 거야. 근데 나 너 남자로는 안 만나.
미안해, 영수야.
뭐하냐?